바스 있다.
어? 우리 라인 죽어요. 우리 라인 너무 혼자 하는데? 아니 저기도 알아?
어?
하나가 있는데. 아, 나이스 캐리코. 슈퍼스타 행동 한번 해. 아나 짤.
방금 건 당신께 배운 겁니다.
아우샹! 와, 엉덩이에 등짝에 총알 다 박혔어.
<laughs> 뭐 안쪽에 뭐 소리 들리는데?
오케이. 정크랫 개인주의야.
야!
야, 이거 사고 터지면 안 돼.
내 예상이 빗나갔군.
너는 죽어도 힐러는 죽으면 안 돼. 아니야.
알아서 잘 사는데?
네가 안 죽는 게 맞는 것 같아. 내가 잘못 말했어. 네가 안 죽는 게 맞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우리 라인 또 죽냐?
살려줬어. 그거 맞아? 나 행동 저거 맞아?
연기 나는 거 보여?
뭐야? 여기지?
안녕하신가?
지금이야!
잘 지냈어?
이번엔 위에서 한번 공격해볼게요.
이거 파라 했으면 너무 재밌었겠다.
어, 나 왜 떨어졌지? 아, 살려주세요! 살려주세요!
살려주세요.
오지마. 오지마, 이 새끼들아! 오지마. 오!
핫!
나 왜 이렇게 못하냐? 뭐야. 개말리네, 상대 조합이.
와, 지렸다. 한수 배웁니다.
이거죠?
한수 배웠습니다.
안돼, 안돼.
아, 씨발. 아, 저거 진짜 개말리네, 스킬 진짜. 씨. 아니, 쏘면서 우클릭을 한 발 쏘고 쏘네. 개 잘하네, 바스티온. 바스티온을 화나게 하면 안 돼.
안녕하신가?
바스티온을 화나게 해서는 안 돼.
어, 이걸 자?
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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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어, 이거 빼는 거야?
어, 이거 가지?
빼기엔 좀 아까운데?
나는 어려워.
아, 씨!
<laughs> 어려워, 게임?
<laughs> 게임 졸라 어려워, 지금.
<laughs>
나만 다른 게임 하고 있는 것 같아, 느낌이 저.
잘 지냈어?
딜각도 안 나오는데, 씨.
오,
야, 슈퍼스타 행동한다.
산! 난 산다.
거기 있었는데? 와, 나이스!
야, 오, 나이스 방울. 어우, 달달해.
아, 나 진짜 미치겠네, 진짜. 아, 앞라인이 너무 털려. 이 라인 새끼야. 아니, 라인 싸움을 저렇게 불리하게 가져가면 어떡해. 지가 불리한데, 그냥 조합이. 미치겠네. 아, 게임을 그냥 던져버리시네.
역시 믿음직스러우십니다.
얘 게임을 존나 던지시네, 우리 팀.
영웅, 모두의 길을 밝혀줘!
와, 궁 개잘 써놨네. 살면 레전드. 아, 까비! 사선으로 썼으면 됐겠다, 야.
자,
까비.
공중 폭격이 뭔지 보여줍시다.
존나 열심히 하는 척하네, 쓰레기 새끼 저거. 개 처발려놓고.
누구 말하는 거야?
라인이겠지.
저 그냥 지가 위버하고 싶어가지고. <laughs> 저 라인 계속.
그냥 끌어버리시네. 이거. 아니, 아, 모르겠네 진짜.
반갑습니다.
어이구야, 조졌네 이거.
오, 나이스.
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.
오케이, 일단은 하나 데려갔어.
화물이 곧 목적지에 도착합니다. 전 언제나 배울 준비가
게임 어렵네.
어, 이게 왜 맞아? 아, 스필. 나이스.
Nice. Baiting 성공.
어디까지 들어와?
야, 씨말이야. 내가 그렇게 만만해? 라인 컷! 하나 컷!
어디까지 들어올 거야?
하나 컷! 컷, 컷, 컷! 궁 4개다. 넌 일단 너가 먼저 써라. 그게 맞겠다. 이 새끼들 네가 쓴 다음에 그 다음에 쓰게 해야지. 좋았다. 이걸 이렇게 끌어버린다고? 풀핀데? 머저리 새끼야?
공을 빼주네?
에너지 파!
아니, 되게 많이 맞았는데 안 죽네.
그러게. 나무 때문인가?
아, 겁나 많이 맞았네.
나무 우리 건데? 뭐지? <laughs> 라인으로 변신합니다, 저.
야, 맥크리 피일인데.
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
맥크리 진짜 피일인데 나 헤드 두 대 때렸는데. 아비오. 좀만 버텨봐, 나 궁와.
이거 왜 나를 끌어?
바스 닦고.
아 저걸 못 잡았어 씨야. 야 한조 개 나이스.
월클? 월클?
개월클이었다. 와. 아니 왜 날 끄냐고 이 새끼야 자꾸. 딜러 차이.
이게 뭐야?
우리 딜 개 많이 넣었네.